꼼지락 즐기라고 우리 함께 할 거야.
삼행시 문구가 관장님 성함인 전혜선 그리고 꼼지락 두 개인 걸로 제가 확인을 했어요. 베스트 삼행시를 발표를 하는데
꼼지락 웃으라고 너를
운, 운을 띄워드릴까요?
운, 네, 운 띄워주세요.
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전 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 둘 셋.
아, 전 이런 거 안 해요.
해.
아, 해도 뭐 없잖아요.
선.
아, 선물 주신다고요?
아, 일단 발음이 통과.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.
웃게 할 거야.
운을 띄워드릴까요? 네. 알겠습니다. 어, 목소리 좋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
이거 무슨 무슨 노래 들으세요?
하나,
혜선스의 하이프 보이요. 선생님 음악 주세요.
해드릴까요? 자, 하나 둘 셋.
전부 너네 위해서 하는 말인 거 알지?
둘 셋.
혜택도 장난 아닌 거 알지?
둘 셋.
선택은 네 몫이야. 꼼지락으로 와.
자, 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 한번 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꿈이 있는 사람들 여기 모여 함께 노래 불러요. 그림을 그려봐요. 우리의 내일 모두가 함께해요. 댄스, music, faking 무엇이든 할 수 있어. 한 걸음 내딛어 함께 발을 맞추자. 꼼지락 즐기라고 우리 함께 할 거야. 꼼지락 웃으라고 너를 웃게 할 거야. 힘들 때 들리라고 너를 기다릴 거야. 꼼지락 웃으라고 넌 나아갈 거야. 꼼지락 즐기라고 우리 함께 할 거야. 꼼지락 웃으라고 너를 웃게 할 거야. Get ready. 꿈이 있는 사람들 여기 모여 함께 노래 불러요. 그림을 그려봐요. 우리의 내일 모두가 함께해요. 댄스, music.